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오늘 나름대로 지수가 어, 어, 강한 반등을 했습니다. 어, 자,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죠. 어, 코스피가 일 점 일육 퍼센트, 어, 코스닥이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개인들의 일조 넘는 개인들의 순매도, 어, 반면에 기관들이 코스피 시장에서는 칠천육백억 이상 순매수, 코스닥 쪽은 개인들이 역시 매도죠. 어, 반면에 예, 외국인들이 거의 다 흡수하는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의 순매수를 보게 되면, 그죠? 어, 셀트리온, 에이치엠엠, 아모레퍼시픽, 이, 그리고 기관들이 이제, 에, 삼성전자를 매수 들어가는데, 글쎄요, 지금 이제, 에, 얼마나 힘을 받을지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지금 왜냐하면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순매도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기관들이 매수하는 것을 지금 외국인들이 이 지금 매도하고 있죠. 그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도 어, 삼성전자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안기는 조금 더 힘들 것이다, 이렇게 예, 판단되는 대목이고, 기관들이 이제 그, 어, 호텔신라, 그죠? 어, 매도 상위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호텔신라 많이 빠졌죠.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한번 보시죠. 어, 우리가 이제 수급 조금 더 보고 갈까요? 어, 외국인들 업종별로 한번 보죠. 업종별로. 어, 코스, 어, 거래소부터 업종별로 보게 되면, 어, 역시 이제 지수 대형주 쪽에서 기관들의 순매수가 집중되고 있죠. 어, 어, 그리고 이제 중, 음, 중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많이 못 미칩니다만은 소형주는 오히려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 일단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어쨌든 뭐 기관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강하게 할 때는 대형주 매수할 수밖에 없죠. 어, 그 점은 뭐, 어, 어, 당연한 얘기고, 그 가운데에서도 이제 특이할 만하게 에, 기-, 기관 외국인들이 같이 매수하고 있는 화학, 기계 쪽, 어, 이런 부분들은, 어, 한번 좀 체킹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면, 지금 제가 이제 선을 두 개를 이렇게 그어놨는데, 그죠? 어, 여기서 이 저점이 훼손되는 상황, 그죠?
어, 여기에 저점이 훼손되면서 어, 상당히 좀 우려할 만한 위치였는데 오늘 나름 어, 요 부분을 그죠? 어, 나름 섬을 만들어 놓고 어, 기술적 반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앞에 이런 음, 고점들, 그죠? 한번 이어보면 어, 삼천백 선까지 단기적으로는 가기 조금 어려운 상황 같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거래량 자체가 여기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죠. 그죠? 어, 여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에, 저항선, 제가 이제 삼천백 선을 어, 그동안에 계속 어, 지지라인으로 설정을 했는데 이 삼천백 선이 갭으로 이탈되면서 매도 신호가 나와버렸어요. 그죠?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쌍바닥을 잡을 거냐 뭐 이 부분인데, 글쎄요, 이게 이제 쌍바닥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되죠. 그죠? 최소한 어, 추세의 어떤 되돌림을 보려면 삼천백 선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어, 뚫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지 않고서는, 그죠? 이게 바닥이다라고 하기는 어렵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제 삼천백 선이 강한 저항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삼천백 선이 강한 저항 역할을 해서 지금 상승 그, 어, 하는 그 폭이 상당히 좀 제한되어 있고 아래로는 많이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오늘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할 때 개인들의 에, 강한 매도, 어, 즉 현금화 전략은 저는 나쁘지 않다. 어, 이렇게 일단 생각이 되고요. 자, 어, 어제 제가 이제 카페에도 제가 이제 우리 이 카페 회원님들한테 에, 쎄미시스코입니다. 이 종목이 쎄미시스코, 어, 매수 포인트가 어, 어떨까, 그죠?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질문을 한번 올려드려 봤어요. 올려드려 봤는데, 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적어요? 음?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하신다. 음? 공부 안 하시면 맨날 뭐 돈 퍼주기 바쁘죠 뭐. 그죠?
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어제 이제 차트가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이제 차트가 이렇게 끝났죠. 어, 먼저 이제 그 이럴 때는 자, 일봉에서 뭔가 이제 기준을 찾을 텐데, 제가 우리 그 어, 카페에 한동안 윗꼬리에 대해서 많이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윗꼬리. 예, 그리고 어제 나름대로 뭐 거래량도, 어, 크게 뭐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도 없는 것이고, 어, 오늘 이제 갭상승이, 그죠? 윗꼬리가 발생되고 난 다음에 에, 일정 부분, 어, 상승 출발이 있어줘야 되는 조건이 발생됩니다. 어, 근데 이제 장중에 어땠어요? 장중에 좀, 음, 많이 빠졌죠, 그죠? 많이 빠지다가 이제 올라왔는데, 자, 뭐 같이 한번 복귀 한번 해보시죠. 자, 오늘 아침에 상승 출발을 제대로 해줬습니다. 상승 출발을 제대로 해주고 난 다음에, 그죠? 자, 이 상승 출발을 보고 그냥 곧장 매수 들어갔다? 어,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제가 일단은 지지선으로 일단 하나 설정을 해뒀죠. 해뒀는데 이 부분이 나름 지지선 역할을 했습니다. 그죠? 지지선 역할을 했죠. 지지선 역할을 하고, 그리고 시저가 부분까지 들어왔다가 다시 쭉 빼고 거래량이 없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두 시 이후에 갑자기 이 막 튀어갑니다. 왜 튀어갔는지 저도 좀, 음, 당스러웠는데, 자, 어, 지금 거래량 보면, 그죠? 어, 상당합니다. 뒤로 다 몰려있죠. 거래량 자체가. 오늘 거래량의 거의 대부분이 이 두 시 이후에 터져 나왔어요. 자, 뭔가 있는 것 같죠? 자, 어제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거래량, 여기에 거래량이, 거래량을, 거래량이 이 일반적으로 이걸 거래량을 수반해 가지고 이걸 통과시키기가 상당히 쉽지 않죠. 이 거래량을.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점상으로 해가지고 이걸 통과시켜 버릴 수도 있다. 그죠? 통과시켜 놓을 수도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부터는 이들이 매물화는 되지 않으니까, 그죠? 이제는 매물이 아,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는 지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두터운 지지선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점 상한가 시세에 두 번을 주면서 이 매물대를, 강한 매물대를 강한 지지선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죠? 어, 그래서 지금 보기에는 상당히 단기 급등을 하고, 어, 이틀 동안 상한가 가고, 어, 해서 단기 급등을 해가지고 굉장히 위험해 보이나 속을 따지고 보면 개뿔 위험하지도 않다는 얘기죠. 그죠? 오히려 덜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그죠? 이, 이 구간이 제일 위험했던 자리잖아요. 그죠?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여차 잘못 얻어 터지면 막 쭉 뺄 수도 있는 자리인데, 이 구간을 갖다가 어, 훌륭히 넘겨놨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오히려 지금 더 안전하, 안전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우리 카페에서도 어, 그 이야기를 했어요. 했는데, 자, 지난 건 지난 거고, 내일 그럼 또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되냐? 내일. 응? 내일, 그죠? 어떻게, 어떤 모습이 나와줘야 어, 좋을까? 자, 오늘도 아래 윗꼬리, 어제는 아래꼬리가 작았는데 오늘은 아래꼬리 윗꼬리가 거의 비슷해요. 그죠? 거의 비슷하고, 어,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그 시동이 좀 너무 늦게 걸렸죠. 늦게 걸렸는데, 예, 내일 예를 들어서, 어, 반드시 이제 오늘의 갭, 그죠? 오늘의 갭 상승, 음, 폭 아시죠? 어, 이제 갭 따라가는 겁니다. 이제 급등주로 가는 거죠. 급등주. 급등주 매매 원칙으로 가는 겁니다. 뭐 어려울 거 없죠. 급등주 매매 원칙 다들 아시죠? 급등주 매매 원칙대로 그냥 가면 돼요. 뭐 어려울 거 뭐 있어. 자, 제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여기 지지선을 그어드렸죠. 그죠? 지지선 어제 여기다 그어드렸는데, 자, 급등주 매매 원칙에서는, 급등주 매매 원칙에서는 전일 종가, 전일 종가 삼 퍼센트 침범을 하면 일단 매도 관점이다. 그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원칙이 있죠. 매도 원칙에. 자, 근데 오늘 장중에 보면 삼 퍼센트를 살짝 침범했어요. 그죠? 장중에 시-, 침범했는데, 자, 제가 그래서 이러한 지지선을 끌어들인 겁니다. 삼 퍼센트를 끼워보니까 삼 퍼센트가 넘어.
그럼 이 부분에서 원칙, 그죠? 매도의 원칙하고 이 지지선하고 막 고민이 되죠. 그죠? 아, 이게, 아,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좀 고민이 되시는 자리예요. 그죠? 원칙을 지키면 매도고, 어, 지지선으로 따지면 오히려 매수고, 어, 이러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제 어려운 자리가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 삼 퍼센트 침범하는 거 보고 일단 매도 치고 난 다음에, 그죠? 매도 치고 난 다음에 이 지지선에서 저점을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저점을 올리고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저항을 일단 한번 벗겼으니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신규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어, 원칙을 지키고, 어, 따라가면서, 어, 저점 높이는 거 확인하면서 신규 매수해도 괜찮아요. 자, 근데 이제 내일, 그죠? 내일이 문제죠. 뭐 지난 건 지난 거고, 어, 그러면 원칙대로, 그죠? 어, 오늘의 상승보다도 갭이 더 커야겠죠? 더 커야 됩니다. 그죠? 일단 더 크면, 어, 더 잘 가겠죠, 뭐. 그죠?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 접근하면 좀 더 좋지 않겠는가, 어, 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오늘 이제 상한가 종목 중에 에, 세종메디칼 종목이 눈에 확 띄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우리 배우는 친구한테도 이 종목 한번 잘 한번 보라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에, 여기서 이제 또 숙제 나갑니다. 뭐 숙제 내봐야 뭐 숙제 하지도 않는데 혼자 떠드는 것 같아서 이제 뭐 숙제 내드리는 것도 별로, 음, 뭐, 뭐 메아리가 있어야지. 뭐 한 두세 명 빼고는, 그러니까 제가 장담을 하건대 제가 내드리는 숙제를 나름대로 어, 어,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고, 어, 해서 거기에 대한 합리적인 그 이유를 또 또는 배운 대로, 그죠? 어, 저한테 배운 대로, 어, 이유를 대신다면 그분은 제 장담하건대 일 년 후면 진짜 달라집니다. 어, 차트 보는 눈이 달라질 겁니다. 어, 근데 숙제 그러면 저 사람 뭐야, 뭐 유튜브에 뭐 숙제를 내고 그래. 뭐 학교 다닐 때도 안 했는데.
예? 예, 그러시는 분은 제가 그랬죠. 이 방송 청취하시지 마시라. 어? 여러분들 시간 아까워요. 어, 공부하실 분만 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결정적으로, 그죠? 기준거래량이 나왔다라는 점이에요. 기준거래량. 기준거래량이 나왔다라는 점이고, 또 하나 여러분한테 하나 짚어드리죠. 자, 어, 액면 분할 이후에, 액면 분할 이후에, 이후에 기타 법인 쪽에서, 그죠? 십일월 이십, 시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해서 약 천사백만 주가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 전부 다 기타 법인의 매도 물량이죠. 이 기타 법인의 매도 물량을 개인들이 싹 잡아갔는데, 싹 가, 가져갔는데, 이 개인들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럼 이 개인들이 평균적으로 이들이 매집한, 매수한 가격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틀 동안에. 그럼 지금 뭐 본전도 안 되죠. 본전이나 됐으려나? 잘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밥 숟가락을 떠먹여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숙제 하나 내드립니다. 어, 세종메디칼. 자, 그리고 우리 테마주들 한번 쭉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 오늘 그 민주당, 음, 뭐 용광로 선대위가 구성이 됐죠. 어, 어, 저는 나름대로 오늘, 어, 조금, 음, 통신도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생-, 기대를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요. 어, 이, 왜 그럴까? 자, 그리고, 어, 오늘은 이제 윤석열이 조금 조정이 들어가고, 조정 들어갈 때 됐죠. 어, 그리고, 어, 어, 홍준표 관련주, 그죠? 경남스틸, 한국선재 기술적 반등이 잘 들어왔죠? 잘 들어왔습니다. 자, 한전기술. 멋지지 않습니까? 음, 멋지죠? 아, 멋지다 그러면 좀 사요. 뭐, 뭐 맨날 추격 매수만 하실래요? 음. <coughs> 자, 여기에 지금 여기 이, 이 부분이 이제 기준 거래량인데, 그죠? 기준 거래량이 한번 꺼봐 이렇게. 그죠? 기준 거래량이 들어오기까지 여기까지 아주 씩씩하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기준 거래량에서 한번 얻어맞고 그 다음날 냅다 기준 거래량을 돌파시켜 놓고 또 한 번 한 단계 더 상승을 하고 또 누르고, 그죠? 오, 이런 거 안 사고 뭐, 뭐 사시는 거야? 예? 이런 거 좀 사요. 자, 켐트로스. 어, 자, 어제 이제 제가 어, 이야기했습니다. 이, 아, 뭐, 뭐, 이, 이 정도 떨어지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지 라고 했는데, 이제 바닥이 잡히는 듯한 모습이죠. 이제 거래량 좀 나와야 되는 상황. 바닥이 좀 잡히는 듯한 모습. 자, 선익 시스템, 자이언트. 자이언트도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그죠? 어, 뭐가 이렇게 선이 많아. 기준 거래량에서만 한번 봅시다. 이게 기, 기준 거래량이죠. 자, 기준 거래량의 지금 하단 부위를 지지선 삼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지지선을 긋는 방법, 이 강의에 다 있습니다. 그죠? 어떨 때 어떻게 지지선을 긋고 한, 하는 거, 막 덮어놓고 선 끊는다고 그게 다 의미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도 슬슬 이제 매수 자리로 슬슬 들어오죠. 자, 넥스트. 거래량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아직 힘든 상황이고요. 나노도 거래량 나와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어, 어, 지금 이제 대선주 관련주, 원전주, 뭐 이차전지 관련주 다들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주목을 해 주셔야 될 그러한 그 테마주들입니다. 어, 그리고 어, 카페에 숙제 좀 하십시오. 숙제 좀 하시고, 어, 그리고 어, 제가 카페에 오늘 이제 공지사항 하나 어, 올려 놓을 테니까 어, 그 부분도 한번 참고 한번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